저 서양인들.
아, 서양인들.
쟤네가 차 타는 거 한번 보고.
서양인들이 차 타는 걸 보려 했지만 택시가 담합을 했는지 500루피 이하로는 쳐다도 안 보길래 그냥 탔습니다.
가세요.
저희는 호구니까요. 본격 호구 여행 시작입니다.
어?
참고로 저희는 예약을 안 하고 왔지만 방이 있었습니다.
가서 물어봐야죠.
게스트하우스에 들어서니 예쁜 꽃들이 많아서 굉장히 기분 좋았어요. 근데 와이파이가 안 돼. 생각지 못한 복병이었습니다. 이곳은 동행들의 방입니다. 마당에 사과나무가 있길래 주인 아저씨께 따먹어도 되냐 물으니 직접 하나를 따서 바지에 슥싹슥싹 비벼주셨습니다. 달았지만 씁쓸한 맛은 왜 때문이었을까요?
저곳이 오둘 방인데 오둘은 대체 언제 나올까요? 나보다 준비가 더 오래 걸려.
마당에서 사진 몇 번을 찍고 와이파이가 되는 카페를 찾아 떠났습니다.
비가 근데 세모네.
카페에서 목을 축이며 와이파이로 투어사 위치를 찾았습니다. 내일 있을 투어를 예약해야 하니까요.
뭐 전기 안 통한다고. 자리에서
아, 좀 불안.
싸우지 말래.
조심해야지.
누브라밸리와 판공초 호수 투어를 예약하고 저녁을 먹으러 식당을 찾아다닙니다. 배고프니까요.
이거 그 이름 뭐야?
프레리도.
프레디도.
괜찮아 보이는 식당이 있길래 들어왔습니다. 동행들은 고산병에 스프만 먹었고 저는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남미 여행 짬바 때문인지 고산병 따위 없다며 동행들을 놀리던 저는 이튿날 새로운 고산병 증상 발병으로 침울해집니다.
둘 다.
얼굴에 감각이 없어서 핫팩으로 녹인다. 단순히 차량 이동으로만 생각했던 우리는 포장도로를 넘어 비포장도로를 따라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산 너머 산의 이동인 줄은 상상도 못했다.
여기가 우리가 올라오고 싶어 했던 곳인가?
아, 맞네, 맞네. 여기 우리가 올라올라 했던데 여기가.
응.
사진 스팟이라며 도중에 내려 사진을 찍습니다. 바로 이렇게 불쌍해 보이게 찍혔네요.
끝도 없이 올라가는 차를 보고 동행 또한 그 어떤 블로그에도 산을 삥삥 둘러 산 등성이를 넘는 루트라고는 설명되어 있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산 꼭대기가 다가올수록 동행들의 고산병은 심해졌으며 멀미 동반과 동시에 극한의 추위도 찾아왔습니다. 기사 아저씨는 사진 포인트마다 내려 사진 찍기를 권했지만 밖은 춥고 계속 엉덩이를 붙이고 있던 탓인지 모든 게 귀찮았습니다. 초반에야 수다를 떨면서 놀았지 점차 시간이 지나자 암묵적으로 모두 조용해졌습니다.
이게 바로 그린 티. 이게 바로 치즈
와, 이거 좀 아니다 이거.
계란볶음밥.
치즈.
한입거리 아니에요?
대략 1시간 정도를 더 달려 누브라밸리 마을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약간 좀 위도가 낮은 게 느껴진다.
기사님이 추천한 호스텔을 왔습니다. 와이파이가 빵빵하다 하여 여기서 묵기로 했는데 알고 보니 직원 핸드폰 핫스팟이었습니다. 너무도 지쳤던 저희는 어이없음을 뒤로하고 그냥 짐을 두고 다음 투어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너 뭐야? 이곳에서 원한다면 사비를 내고 낙타 체험을 하라 했지만 저희는 모두 귀찮아서 패스. 다음날 아침 라면밥을 먹고 판공초로 갈 준비를 합니다.
그니까.
장시간 차량 이동으로 지친 저희를 위해 선물이라도 주듯 아름다운 광경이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절경이네요. 정말 장관이고요. 정말 신이 주신 선물이네요. 열심히 드립을 했지만 동행들은 이해하지 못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눈발 날리는 게 보이시나요?
졌어.
판공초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웠던 탓인지 다시 얼굴 저림이 시작됐어요.
뭐가 두 개야?
2시간 채 안 되는 판공초에서의 자유시간을 뒤로한 채 다시 라다크로 돌아갑니다. 산 꼭대기에서부터 내려가니 눈바람과 더 큰 추위가 몰려왔고 미끄럼 방지를 위해 체인을 꼈다 뺐다 하느라 1시간 정도는 delay 됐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고생 때문에 인도 여행 4일 만에 극심한 여행 권태기가 왔습니다. 첫날 묵었던 올브 게스트하우스는 와이파이가 안 터지는 관계로 돈을 더 주고 호텔에서 묵게 되었습니다.
헐, 개맛있겠다. 이게 8,000원짜리. 셰프 뭐였죠?
Chef's Special 아 뭐지? 뭐 하여튼 뭐 했어.
멋있. 그래도 이제 안녕. 자고 있어. 버터가 얼었는데.
100, 100, 100, 100. 100. 더블 D.